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두 번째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6절로 7절에 그리한즉 고기를 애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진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에 채우매 잠기게 됐더라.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그물이 찢어지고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고 선원들 모두가 부자가 되었습니다. 실패의 밤은 즉시로 모두 잊게 되었습니다. 어부들이 부인들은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들과 가족들과 이들이 자존심에 동정을 베푸셨는지 모릅니다. 행복하게 사는 삶의 비결은 모든 환경과 상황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많은 고기를 잡은 것에 대해서 그들은 어떻게 반응하였습니까? 누가복음 5장 8절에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와 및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을 인하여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베드로와 동료 어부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것은 단지 행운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명백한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기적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시몬이 이 기적을 보자 예수님께 무릎을 꿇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불러주신 시몬 베드로라고 불렀습니다. 이 사건은 시몬 베드로의 삶에 있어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시몬에게는 고기 잡는 것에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집중하였습니다. 시몬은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로 인식하였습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베드로의 눈은 열렸으며 예수님을 만유의 주이시고 바다와 고기의 주인이시기도 하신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대답은 부정적이었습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야고보 요한에 비해서 조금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서는 베드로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았습니다. 베드로는 죄의 속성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공부를 많이 하여 학위를 얻고 직장을 얻고 잘 살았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신 다고 믿지 못하였습니다. 이 기적을 통하여 베드로는 자신이 죄인임을 인식한 것입니다. 베드로의 순종으로 기적이 일어났지만 그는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주로 영광 돌렸고 자신이 죄인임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몬에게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명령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베드로가 대답하였을 때 그곳에서 베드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의 인생은 영원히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과도 연관이 있으십니다. 예수님은 고기를 잡은 기적보다 더 큰 목적을 그분 마음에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주님으로부터 우리에게 계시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바른 관계를 가지는 기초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모든 삶과 연관이 있습니다. 당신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은 당신에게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십니다. 당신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셋째, 예수님은 시몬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 10절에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예수님은 시몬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와 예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이시고 베드로는 죄인입니다. 시몬은 두려워하는 모든 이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정죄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시몬 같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랑과 위로와 소망으로 베드로를 감쌌습니다. 왜 예수님은 시몬에게 동정과 소망을 가지셨습니까? 예수님은 복음의 기초에서 베드로에게 소망을 가지셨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을 위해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섬기는 데 실패하고 능력이 없고 두려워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 안에는 죄인들을 위한 소망과 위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적들을 물리치시고 그분의 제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십니다. 예수님의 복음 안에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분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스가랴가 예수님의 오심의 목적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68절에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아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서 일으켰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새로운 목적과 정체성을 주신 것입니다. 시몬은 이 생명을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시몬에게 일러 가라사대 두려워 무서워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취하리라는 단어는 사로잡다, 산채로 잡다는 뜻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 저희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쫓게 하실까 함이라. 마귀의 포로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었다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고기를 음식으로 먹기 위해서 바다에서 끌어냅니다. 베드로는 이제 이 사람들을 죄와 사망의 바다에서 끌어내어 생명으로 끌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의 마음을 사로잡아 복음 전하는 핵심적인 인물이 된 것처럼 시몬은 지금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사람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것입니다. 사람을 낚으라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물로 고기 잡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그물과 같아서 사람의 심령을 사로잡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 전하는 자로서 우리들은 복음의 능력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행하신 것처럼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의 방식을 통하여 복음을 나눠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로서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을 사람들을 낚아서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이 일은 도전적인 일이며 또한 힘든 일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1절에 저희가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리두고 예수를 쫓으니라. 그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위대한 기회를 인식하셨고 부르심에 응답하였습니다. 왜 그들은 순종하셨습니까? 순종은 사랑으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예수님께서 먼저 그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사랑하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미래와 정체성에 완전히 맡겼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그분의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적으로 전문 직업인으로서가 아니라 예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위해서와 그분의 부르심의 현실성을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당신과 깊은 관계를 가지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으로 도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과의 사랑의 관계에 어떤 깊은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까? 당신의 믿음에 있어서 어떻게 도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듣는 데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으로 응답하는 데 도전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